너 오늘 여기서 잘 거야?
저요?
어.
아우, 못 자죠, 여기.
밥도 줄 거야?
밥 드셔보셨어요? 아직 못.
야, 여기 써 있는 거 안 보이냐고.
아, 맞다, 맞다.
야, 이거 안 보이냐고 이거.
아, 맞다, 맞다. 오, 옷 입으시네요?
아이씨, 이거 발목 수술해야 된다고 옆 트임에 있는 옷을 주셨거든?
음. 어.
자고 일어났는데 단추가 날라간 거야. <laughs> 자고 일어났는데 단추가 없어서 여기가 막 확 개방돼서 자고 있었던 거야.
어. 오늘 드디어 오픈식이네요?
어. 예, 발목 개업식. 아니, 여기 담당하신 선생님이 너무 쉽게 얘기해서 아무래도 가스라이팅 당한 것 같아.
어떠세요? 아, 그래요?
설명 어떻게 하냐면, 아, 그냥 열고 뼈에 구멍 한두 개 정도 뚫어서 스크루 박고 다시 닫으면 된다. 간단한 수술이에요.
어.
아니 근데 그게 <laughs> 아니 말이 그렇게 쉽지. 내 발목 열었다 닫았다 하는 건데. 사이 수술 시간은 한 30분? 그래서 뭐 큰 수술은 아니라고 하시더라고.
아, 그래요?
아마 지금 시각이 9시인데 수술은 아마 한 1시쯤?
음. 1시쯤?
근데 난 시술이 이게 더 무서워 지금.
오, 금식.
사실 물 못 마시는 거야. 이제 시합 때도 많이 했었으니까.
응.
크게 저기, 못 먹는 게 씨.
못 먹는 거.
눈 뜨자마자 배고파가지고. 아휴.
어제 몇 시부터 안 드셨죠?
밤 12시.
12시부터? 12시간 전에?
그래서 나 11시 한 45분, 50분까지 계속 먹었던 것 같아. <laughs>
수술하는 거를 밤게 될 줄은 몰랐네.
나 지금 살면서 처음 수술해봐.
아, 그래요?
응. 전신마취도 처음 해봐.
아, 오늘 전신 마취 하세요? 오.
이게 사람에 따라서 이게 좀 몸통이 두꺼운 사람들은 하반신 마취가 잘 안 될 수도 있대.
음.
그래서 근데 하반신 마취 해본 사람들 얘기 들어보면은 그거 무섭대.
아, 그래요?
이게 여기 커튼만 이렇게 딱 치고 수술을 하거든.
아, 그럼 위에는 <laughs> 정신이.
그러니까 깨 있으니까 이제 서걱서걱 소리가 이제 발목 개업식 소리가 들리는 거야. 난 되게 그래도 어제 여기 오면 심란할 줄 알았는데
네. 못 먹어서 심란한 거 아니에요?
못 먹어서 심란하더라고, 수술보다.
아, 그리고 아까 이거 씨, 이거 뭐야? 이것도 봐봐. 지금 피 역류했잖아.
어, 왜요?
왜 역류한 줄 알아? 아, 이거 딱 끼고 여기 배 아파가지고 똥 싸러 왔는데 힘 딱 줬는데 갑자기 삐 하고 올라와서 어, 뭐야 씨.
아, 그래요? 와. 어쨌든 수술 전에 한번 검사 받으셔야 되죠.
그래서 뭐
음.
흉부 엑스레이랑 뭐랑 뭐 간단한 것도 초음파 여기 보고.
음.
아, 이거 참. 인사해.
네?
인사해.
인사라고요?
어.
<laughs> 뭐.
일주일 동안 내 반려동물이야.
아,
얘 데리고 반려애야.
반려액 아니에요?
산책도 시켜야 되고. 그리고
아,
지금은 아, 이거 잘 때 되게 불편하겠는데? 나는 잘 때 약간 좀 뒹구는 스타일이거든.
음.
너 얌전히 자냐?
어, 저는 얌전히 자는 스타일이에요.
아, 진짜?
네.
너무 푹 쉬고 이런 거 좋아.
내일 아침에 여기 바닥에 있는 거 아니에요? <laughs> 막 갑자기 피 흘리고 있고 막.
양압기 갖고 올 걸 그랬나?
그래도 1인실이라서 괜찮지 않아요?
1인실은 좋은데 넷플릭스가 안 나와.
넷플릭스?
어. 최적의 조건을 좀 맞춰봐야 돼. 어, 딱 좋아. 아, 이거 거추장스. 아, 이거 반려동물이 또 쓸 데가 있네. 이름을 붙여줘야 되는데 뭐라고 붙일까?
음, 저게 전해질이에요?
어, 해질이.
<laughs> 해질이?
해질이. 아, 이럴 줄 알았으면 무빙 좀 아껴볼 걸.
아,
넷플릭스 볼 만한 거 없냐?
넷플릭스요?
어.
저는 요즘에 그 옛날에 나온 한국 영화들 있잖아요. 그런 것 좀 찾아봐요. 박하사탕 이런 거.
어, 그때쯤이면 뭐 쉬리 이런 건데.
예, 그런
음.
재밌더라고요. 옛날 그 영화들.
또 옛날에 감성이 있어.
음. 아,
아직 시간이 많으니까 불 끄고 한숨 자자.
음. 그래요.
불 좀 꺼줘.
아, 맞다.
나 이거 반려동물 무조건 데리고 움직여야 돼서 불편해.
<laughs> 음.
응.
불 꺼도 생각보다 밝은데.
전혀 안 전혀 안, 아, 안대를 갖고 올 걸 그랬나?
어.
너 오늘 여기서 잘 거야?
저요?
어.
아우, 못 자죠, 여기.
밥도 줄 거야?
밥 드셔보셨어요? 아직 못.
야, 여기 써 있는 거 안 보이냐고.
아, 맞다, 맞다.
야, 이거 안 보이냐고 이거.
아, 맞다, 맞다. 아.
아, 이거 금식 미치겠네.
그럼 수술 끝나면 바로 드실 수 있나?
야, 수술 끝나자마자 바로 저기 치맥 가자. 오늘 아침 일찍 와가지고 졸리겠다.
음.
야, 근데 그 쓰레빠 안 미끄럽냐?
이거요? 탄탄해요.
조심해. 또 옆병실에 입원하지 말고. <laughs> 그리고 커뮤니티 이제 글 올라간다. 공지사항 올려야지. 크리에이터와 PDA 둘 다 발목 부상으로 인해 잠시 휴방한다고. 카메라 끄고 한숨 자자 우리.
그럴까요? 근데 그렇게 자고 싶으세요? 또 어차피 조금 있다가 <laughs> 강압적으로 자게 될 건데.
야, 아니 그러니까 야, 자의로 잘 수 있을 때 자게. 나는 그동안 밀린 잠을 다 잘라고.
어, 깨어나셔야 돼요.
새끼가.
깨어나셔야 합니다.
나 너무 아파서 지림이 어떡하지 막 별의별 생각 다 하고 있어.
음.
이거 마취 덜 풀려고 너무 아파서 하 이러면서 지려가지고 이거 옆 트임대 막 일로 일로.
장 다 비우시지 않으세요?
아, 좀 남아있을 수도 있어.
음.
아까 얘기했지만 12시부터 금식이라서 전투적으로 먹었거든.
오, 드디어 들어가시나요?
개업식. 아, 떨렸는데 그 떨림을 배고픔이 능가하고 있어.
어떠세요? 아,
빨리 끝나고 지금 밥 먹고 싶어. 배고파. 나 밤 12시부터 지금
계속 못 먹고 있잖아요.
물도 못 먹, 쟤 물 못 먹는 건 괜찮아. 왜냐면 아, 근데 배고픈 건 진짜.
음.
또
심심하니까 내일 올게요, 또.
어차피 아마 나 수술 끝나고 나 아파가지고 못하고 있을 거야.
음.
그래서 내일 좀 또 오기 전에 미리 한번 카톡은 줘. 그래야 양치질은 하고 있을 거 아니야.
어, 웬일, 웬일.
어? 아, 너 냄새 난다. 그냥 갈까 봐. 나 안 놀아줘. 나 입 털어야 되는데, <laughs> 심심해서 입 털어야 되는데 너 안 놀아줘. 갈까 봐. 양치질은 적어도 하고 있을게.
맞아. 오케이. 잘 하고 오시고, 수면 마취 하시죠?
응.
음. 푹 자고 오세요.
한숨 푹 자고 올게.
네.
다녀올게. 안녕.
잘 받고 오세요.
응.
안녕. 조금만 걸어가는 거 찍을게요.
어.
여기까지가 끝인가 보.